비가 잠시 주춤하는 사이 추적자는 창녕천을 다시 찾았다. 겉보기와 달리 큼직한 돌이 많은 이곳. 웜을 이용해 느리고 예민하게 공략해볼 생각이다.
자, 프리 리그로 간다. 호, 호. 왔어! 왔어, 왔어!
얼핏 봐도 작은 사이즈.
아유, 귀여워. 아유, 너무 귀여운 사이즈가 나와주었네요. 자, 지금 착수와 동시에 돌 바닥을 탕 튕기자마자 두둑 하면서 끌고 간 귀여운 녀석이 나와주었습니다. 오전 사이즈에 비해 비록 너무 작지만 그래도 조금 희망적이라, 비가 와도 희망적이라는 거. 자, 보여드리면서 size up을 위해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너무 차갑거든요. 차차.
차가운 빗속이지만 희망이 보이기 시작한다.
진짜 프리 rig 한 방인데? 그냥 착수와 동시에 또르륵 툭툭. <laughs>
하지만 역시나 촬영을 시작하자마자 비가 퍼붓기 시작했다.
아, 진짜 무슨 카메라만 내리면 비가 이렇게 와. 아, 미치버리겠어. 아까부터 그래, 아까부터.
열악한 상황에서 탐색을 이어나가 본다. 분명 더 큰 녀석도 있을 것이다.
왔어, 왔어. 이야, 이건 큰가? 어휴, 힘은 좀 쓰는데?
역시나 비슷한 사이즈의 녀석.
야, 작은데 힘을 이렇게 쓴다고? 으. 자, 피디님이 안 계신 관계로 혼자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아까 첫 녀석보다 조금 커졌습니다. 지금도 돌바닥에서 돌을 탕 치고 간 다음에 나온 녀석인데 힘도 좋아요. 좀 더 큰 녀석인 줄 알았는데 조금 실망스럽습니다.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오는 관계로 렌즈를 닦을 것을 찾으러 간 피디님은 소식이 없네요. 안부 전해드릴게요. 차차. 아, 빨리 와!
촬영 장비가 먹통이 될 만큼 많은 강수량. 하지만 예보상에는 밤에나 내려야 될 비였다.
아니, 진짜 왼수를 진 게 맞는 게 카메라만 꺼내면 비가 안 오던 비가 너무 많이 와. 촬영을 못할 정도로. 이건 좀 아니지 않아요? 이건 진짜 아니라고 봅니다. 말이 안 돼. 진짜 기상청에 취직을 해야 되겠어.
비바람을 버텨내지 못했더라면 이곳의 녀석들을 만날 수 없었을 것이다.
이제 여기서 멋지게 옷자를 꺼내는 모습으로 엔딩을 하면은 조기 퇴근. 네, 오늘 조기 퇴근 좀 해보자. 아, 왔어. 야, 시원시원하게 짜치가 그냥 바글바글 나오네요. 정말 아까 없다고, 입질이 없다고 한 게 무색할 정도로, 아유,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다. 범브르 범브르 범범범 범브르 범브르 범범범 범브르 범브르 범범범. 귀요미, 귀요미. 1 더하기 1은 귀요미. 이렇게 작은 귀요미 사이즈, 분명히 사이즈를 키운다고 했는데 귀요미 사이즈가 나와주었습니다. 그래도 제가 점심 먹기 전에는 정말 시들시들 이걸 어떡하지, 비를 얼마나 더 맞아야 하나 막 우울하고 막 시름시름 앓아가던 도중에 맛있는, 아주 맛있는 비빔국수를 먹고 뿅 하고 멘탈이 극적으로 살아난 후에 계속 나오는 녀석들입니다. 물론 사이즈는 조금 섭섭해요. 섭섭한데 여기서 조금 큰 거 하면 되지. 그죠? 차차.
손쉽게 한 수 추가했다.
이게 낚시가 운도 따라줘야 되고 실력도 따라줘야 되지만 정말 기가 세야 돼요. 멘탈이 강해야지 낚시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고기가 있을 만한 곳에 던져서 안 나오고 입질조차 못 받는다면 멘탈이 깨지죠. 그러면은 한 두세 번 더 쉬고 오래오래 좀 기다려 줄 거를 액션도 빨리 주고 리트리브도 빨리 하고, 그러다 보면 배스랑도 바이하고, 아까의 그 조급함을 좀 내려놓고 차분히 기다려주니까 이렇게 단번에 세 마리가 슝슝슝 나와줍니다. 근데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그 멘탈 잡기라는 게 쉽진 않은 것 같아요. 그 어려운 걸 또 제가 이렇게 또 해냅니다. 왔어. 갔어 또? 잔바이트가 진짜 많이 들어오네.
왜요?
방금 리트리브 하려고 두 바퀴 돌렸는데 도도도도도도도도 이랬어요. 역시 사람은 조급하면 안 돼. 왔어. 갔어. 아이, 방해하지 마!
<laughs> 뭘 했다고요?
말 시키지 마요. 저 지금 낚시에 집중하잖아요. 사이즈 더 키워보자. 할 수 있다. 너도 나도 할 수 있다. 왔어. 아우. 힘은 진짜 좋다. 어쨌든. 오, 사이즈 좀 컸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신이 났네, 신이 났네. 알았어, 알았어. 으쌰. 아이고. 자, 이 녀석도 돌에 부딪히자마자 스테이를 주고 호핑하는 순간에 나온 녀석입니다. 전반적으로 여기 있는 녀석들은 비슷한 액션에 계속 나와주고 있고, 이 녀석은 사이즈가 갑자기 빵 하고 컸어요. 그리고 빵도 생각보다 빵빵해요. 지금 여기서 본 녀석들 중에 제일 체구도 좋고 빵빵한 녀석이 나와주었습니다. 이거보다 더 큰 녀석도 제가 봤을 땐 있을 것 같으니까 비 더 맞기 전에 빨리 차차.
이제야 배스다운 녀석이 모습을 드러냈다. 계속 이어질 것만 같던 분위기는 또 한 번 바뀐다. 점점 더 강해지는 비바람 속에서 녀석들이 결국 입을 닫은 것이다.
뭐 움직이기만 하면은 씨 바람이 불어. 이건 뭐 잘못됐어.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내 느낌에는 비가 조금 자잘했을 때는 좀 활성도가 있었다가 비가 너무 많이 오니까 또 입질이 뚝 끊긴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오늘 진짜 하루 종일 내릴 건가 봐. 이 누구 운이 나쁜 걸까? 내가 볼 땐 이렇게 별로 안 좋아.
아, 합이 안 좋아.
합이 안 맞아.
이제는 한결같이 퍼붓는 폭우 속에서 얼음이 남은 무명수로를 다시 찾은 추적자. 비록 아침에는 아무런 반응이 없었던 곳이지만 다시 한번 승부수를 던져본다.
내 꼬릭으로 간다.
예민한 채비로 조심스럽게 접근해보는 추적자.
전반적으로 흙바닥인 것 같아요. 아까랑은 정말 많이 다르죠. 여기는 다 흙바닥이니까. 아까는 돌바닥을 굳이 안 찾아도 되지만 지금은 굳이 돌바닥을 찾아서 찾아 헤매야 한다는 거. 비바람을 뚫고 저는 이 물속에서 돌을 찾습니다. 한 땀 한 땀. 어쨌든 배스가 돌바닥에 있을 확률이 흙바닥보다 높기 때문에 이 중에 돌바닥만 찾으면 녀석들을 또 찾기가 쉽죠.
창녕천과는 달리 뻘바닥이 대부분인 수로. 이런 곳이라면 연안의 갈대 라인이 매력적이지만 지금 조건이라면 바닥 structure가 확률이 높다고 판단했다. 게다가 돌이 귀할수록 놈이 택할 곳은 좁아진다.
바톤 터치, 프리 리그로 간다. 조금 더 오른쪽 방향으로. 일단은 내 거보다는 바닥 찾는 데는 프리 리그가 진짜 조금의 돌이라도 있으면은 거기가 바로 스팟인데. 여기는 낙동강으로 흘러 들어가는 지류고요. 낙동강이 옛날에 굉장히 많이 범람을 했대요. 그래서 범람을 하면서 굉장히 많은 어자원들이 같이 범람을 해서 오지 않았을까. 그래서 이것도 좋은 어자원들이 살지 않을까 하는 저의 추측과 여기서 잘해낼 것 같다는 느낌이 아주 만감이 교차하는 중입니다. 지금 아주 똥줄차 죽겠지? 드론도 못 띄우고, 망원 렌즈도 못 쓰고. 하지만 그 분량 제가 다 만들어 드릴게. 고기 잡아서 인터뷰하고 또 고기 잡아서 인터뷰하고 그런 거 하나도, 인서트 이런 거 하나도 필요 없이 만들어 드릴게. 걱정하지 마세요. 나 믿죠? 나 믿죠?
너무나도 강렬한 입질.
왔어! 아, 힘 좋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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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야 돼! 재야 돼! 준다고! 믿죠? 그쵸? 네, 내가 다 필요 없다고 말했지? 빨리 빨리. 꽉 다물어. 입 꽉 다물어. 와, 씨! 52점. 빨리 빨리. 52.5? 50.
52.
와, 오빠! 진짜 대박이야, 오빠! 와, 이봐라, 이봐라.
이런 게 있다니까.
있다니까. 역시 동네 오빠가 최고야. 교회 오빠 다 필요 없어. 동네 오빠가 최고야. 오빠, 존경합니다. 와, 봤지?
사람이 잘한 거지 뭐.
봤지? 내가 드론 필요 없고 인서트 필요 없고 고기 잡아서 시간 다 채워준다 했지? 이야, 자, 드디어 2021년 체이서답게 놈을 잡았습니다. 이런 게 바로 체이서다잉. 이게 바로 나다잉.
뒤로 계속 가야 돼요.
다 나와요. 쭉쭉 뒤로 가. 조금 더 가. 자, 어떠십니까? 이야, 오랜만에 팔이 부들부들하네요. 진짜 딱! 진짜 딱! 아유, 아이고, 아이고. 진짜 돌 탁 부대치자마자 그 주변에 진짜 흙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돌 하나를 탁 치자마자 엄청 입질과 함께 나와준 녀석입니다. 너무 오랜만에 봐서 제가 너무 흥분했죠? 이게 당연한 건데. 차차. 이제 시작이지. 조금 더뎠지만 2021년 끝장났다 이제. 내 시대가 왔어.
3월 경칩을 앞둔 어느 날 신축년 첫놈을 만났다.
자, 무릎 보이시죠? 자, 엉덩이 보이시나요? 제가 이렇게 한 몸 바쳐 놈을 잡아냈습니다. 정말 정말 이거는 말로 설명이 안 되는. 그리고 제 웜은 사망하셨습니다. 누가 보면 프리 rig 아니고 wacky 한 줄 알겠어. 아주 그냥. 덕분에 채비를 또 해야 되잖아? 좀 여유 있죠? 좀 기다려줄 수 있죠? 이제.
암녀 누님.
예. 이제 드디어 8호호 이후, 작년 8호 이후로 누님이란 소리를 거봐 한 8개월 만에 듣는 것 같아요. 아무튼 한 마리가 아닐 거라고 확신합니다. 다시 한번 오늘 또 투 lunker, 두 녀석의 놈을 또 투 lunker. 왜요? 왜? 그럴 수 있어요. 자, 불가능은 없다. 가라. 프리 rig. 이거 뭐 lunker 두세 마리 하면 아주 남아나질 않겠어, 몸이. 얘들아, 그냥 다 줄게. 손가락도 주고 발가락도 주고 뭐 엉덩이도 좀 줄까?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다 가져가. 다 줄게. 너희를 위해서라면. 왔어. 와, 진짜 통통하고 그냥 간 거야? 내가 기다려줄게. 아, 왔어!
이번에는 작은 녀석. 맥없이 끌려 나온다.
같이 달려와. 내게 달려와. 좋아, 좋아. 작네, 작아. 그러니까 나눠 먹지. 자, 예민하긴 예민한 것 같아요. 지금 여러 번 기다렸다가 물고 나온 녀석인데, 아까 큰 녀석에 비해서 뭐 조심성이 많은 건지 간이 조그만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나눠 먹으면서 나온 녀석입니다. 예민하다고 볼 수 있죠. 차차.
사이즈에 마릿수도 착실하게 쌓여나간다.
그래도 이런 우천시에 보통 스포츠 경기는 안 하거든요. 저흰 계속해요. 그리고 이렇게 악조건 속에서도 먹을 놈들은 보세요. 잘 먹죠?
놈을 낚는 데는 성공했지만 돌아서는 발걸음은 늘 아쉬운 법.
더 나올 거라고 난 믿는다. 한 놈만 더 줘.
그 아쉬움들이 그리움이 되어 또다시 우리를 물가로 이끌어줄 것이다.
해가 질 때까지, 완전히 어두워질 때까지 낚시를 하면 두세 마리 정도는 더 나올 것 같습니다. 그 두세 마리 중에 한 마리 정도는 놈일 수도 있겠죠. 열정은 있는데 제 몸이 버티질 못하네요. 아무튼 오늘은 당당하게 집으로 돌아갑니다. 봐봐요. 조기 퇴근하는 거예요. 지금 당당하게 조기 퇴근하는 거라고. 앞으로도 저렇게 해가 멀쩡하게 떠 있을 때 집에 갈 거예요. 그렇고 말고.
아, 계속 열심히 하겠다고요. <laughs>
그렇게 되는 거구나. 나는 노예구나. 놈의 노예. 이런.
시즌은 이제 시작이다.
피싱 TV.